10억 정도 재산을 가지고 있던 A씨는 손주에게 미리 증여하고 5년만 지나면 상속세가 줄어든다는 지인의 말을 믿고 4명의 손주에게 2억 원씩 총 8억 원을 증여했지만 불행히도 그로부터 3년 뒤 사망했습니다. A씨가 남긴 상속재산은 2억 원이었습니다. A씨의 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5년 이내에 손주에게 증여한 재산은 상속세 계산할 때 합산되는 것을 알았고 상속재산 2억 원에 손주들에게 증여한 8억 원을 합쳐서 총 10억 원에다가 일괄공제 5억과 배우자 상속공제 5억을 빼면 상속세는 0원이라고 계산을 했고 상속세 신고를 따로 하지 않았는데 얼마 뒤 세무서로부터 상속세와 가산세까지 납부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 우리 세법에서는 상속공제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상속공제에도 한도가 있다는 건데 상속세 과세가액에 상속인 이외의 자에게 증여한 재산을 뺀 금액을 상속공제 한도로 한다는 겁니다. 이걸 이 사연에 대입해보면 상속세 과세가액 10억 원에 상속인이 아닌 손주에게 증여한 8억 원을 빼면 상속공제 한도는 2억 원입니다. 다시 말해 상속세 과세가액 10억 원에 일괄공제 5억 원, 배우자 상속공제 5억 원, 총 10억 원의 공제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2억 원만 적용된다는 거예요. 그렇게 상속세를 다시 계산해보면 상속세는 1억 8천만 원이 나옵니다. 여기에다가 증여받으면서 손주들이 각각 납부한 증여세 총 8천만 원을 빼고 1억 원을 납부했어야 했네요. 손주에게 미리 증여하고 5년만 지나면 세금 줄어든다라는 말만 믿고 재산을 넘겼다가 정작 남겨진 배우자와 아들이 받아야 할 상속공제 10억 원 중 8억 원이 날아가면서 세금 폭탄을 맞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세금은 전문가와 함께 해야 합니다. 보험과 상속 채널은 상속 전문 행정사와 세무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